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리해야 그때에 네가 똑똑히 보게 되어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줄 수 있을 것이다. 누가복음 6장 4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순절 말씀 여행. 오늘은 사순절 일곱째 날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읽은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눈에 있는 들보를 빼내래요. 들보는 집을 지탱하는 큰 나무예요. 큰 기둥을 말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 눈에 있는 그 들보를 빼라고 말씀하시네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요. 사람들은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넌 이걸 잘못했어. 헉, 어떻게 그렇게 큰 잘못을 할 수가 있어? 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의 실수를 보고 넌 이건 잘못했어! 하고 말을 해요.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 사람이 잘못하기도 했지만 우리도 똑같은 잘못을 하는 죄인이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잘못들을 먼저 보고 다른 사람들의 잘못도 다시 보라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만 잘못했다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잘못하고 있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옆에 있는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보고 슬퍼하세요. 우리는 모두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웃의 잘못을 먼저 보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잘못했구나. 나도 잘못한 게 있지. 옆에 있는 사람의 실수를 눈 감아줘야겠다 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보고 그렇게 행동하라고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화곡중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옆에 있는 이웃들, 친구들의 잘못을 너 이거 너무 잘못했어! 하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마다 아, 맞다. 나도 잘못한 죄인이지? 그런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 그럼 예수님처럼 나도 이웃을 용서하고 사랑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 그리고 평생 동안 살아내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곱째 날 스티커를 떼서 꾹 붙여주세요.